안녕하세요, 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짜잔, 월마트에 왔는데요. 월마트에 이제 지금 미국 복권이 당첨자가 나오지 않아서 메가 뭐죠? <laughs> 메가볼인가 뭔가. 예, 그 복권 같은 경우에는 무려 11억 달러. <laughs> 그게 한국 돈으로 치면은 1조 4,700억 원 정도가 되는 돈이 당첨금으로 적립이 누적이 됐어요. 그래서 저의 행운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복권을 사러 왔고요. 또 그리고 제가 최근 대체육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대체육 브랜드 중에 두 가지가 양대 산맥이 있는데 임파서블이랑 비욘드, 그 두 제품을 한번 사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월마트에 복권 판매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도 한번 메가볼 복권이랑 또 미국의 양대 복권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메가 밀리언이랑 파워볼 1.1 billion 달러 그리고 800 million. 아, 대박 아닙니까? <laughs> 파워볼이 있고 지금 여기 메가 밀리언이 제일 비싸. 지금 당첨금이 Estimated jackpot.
그럼 메가 밀리언 살 거야?
그래, 메가 밀리언 20불.
20불 살 거야?
20불 하면은 한 게임에 2불이야.
근데 이거 pick your number, number는 pick 안 해도 돼?
이건 해도 되고 그냥 자동으로 하는 것도 있는데 pick 해볼까?
어, 그럼 안 해?
그래서 5 넘버를 골라봐.
Select five numbers.
총 6자리를 6개 숫자를 맞추면 되는 거고 아무거나 6개, 5개를 일단 골라봐 여기서. 나 enough. 됐다.
어, 이거 했는데.
됐다.
됐다.
야, 이제 아마 종이가.
Because there's a lot of different kind of categories you can see.
여러분, 파워볼도 샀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비욘드 버거랑 그리고 임파서블, 요게 대체육이거든요.
이거 날짜 좀 봐.
예. 그래서 plant based ground 이렇게 있죠. 예. 뭐가 맛있을까? 일단 비욘드 버거 하나랑 3월 29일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한번 제가 구워가지고 맛있는지 한번 일반 버거랑 비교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임파서블, 이 두 개가 가장 큰 브랜드거든요. 3월 30일까지. 네, 이렇게 두 개랑 일반 이제 beef. 뭐 되게 크다. 이거 좀 이게 3.98. 임파서블 되게 비싸네요. 6.78이에요. 예, retail price가.
이 비욘드는 좀 저렴한데 뭐 임파서블이 맛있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요게 7.9, 7.4 Chunk beef steak 버거 요거 하나 사보겠습니다. 요거 3월 28일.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맛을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이게 6.78, 3.98, 7.97. 근데 이거 4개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6.24. 아몬드 맛이에요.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네, 오늘의 저녁은 제가 아까 전에 월마트에서 사온 임파서블 그리고 일반 그 소고기, 일반 버거죠. 그리고 비욘드 버거 이 고기를 한번 익혀서 대체육과 일반 버거죠. Beef 버거, beef 스테이크 버거, 그리고 임파서블, 이건 대체육이고요. 이것도 대체육입니다. 요 맛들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가격은 요게 한 7불 정도 되고요. 이게 제일 비쌉니다. 그리고 요것도 한 8불? 근데 이건 4개니까 하나에 2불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한 5점 몇 불인데 6이라고 하면 하나에 3불. 요게 제일 비싸요. 그래서 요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일반 고기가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이건 비욘드 버거고요. Plant-based patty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공장 기반 패티예요. 공장에서 만들어낸 겁니다. 네. 이게 아마 이 줄기세포를 어떻게 증식해가지고 만드는 방법도 있다고 그러는데 이게 그건지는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옆에다 놓고 보시면은 좀 뭔가 조직이 다른 게 보이시죠? <laughs> 고기 냄새. <laughs> 이렇게 지글지글 냄새가 그 고기 냄새가 나진 않아요. 근데 확실히 이게 가짜 고기다 보니까 뭐 기름이 막 엄청 튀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심지어 제가 식용유를 해바라기유를 부어가지고 지금 볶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일반 스테이크면은 아마 기름이 엄청 튈 겁니다. 요거를 한번 이렇게 반으로 잘라 볼게요. 이 육즙이, 와, 육즙이 조금 네, 육즙이 아니라 <laughs> 예, 뭔가 잠깐 이렇게 갈라지면서 이제 수분이 좀 나와서 조금 튀는데 아 뜨거워. <laughs> 예. 자, 한번 잘 익혀가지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 타자는 임파서블 그라운드 비프, 이걸 한번 먹겠습니다. Meat from plant. 다 공장에서 생산한 고기고요. 예. 수분이 92% 더 적고, 그리고 91% less 뭐냐 emission, <laughs> 그리고 less land. 뭐, 아, 이게 그거구나. 그러니까 그 이산화탄소 <laughs> 발생이 91% 적고, 그래서 산림 보호에도 뭐 땅도 덜 필요하다 이런 거죠. 당연하죠. 공장에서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임파서블 버거 같은 경우에 색깔은 더 고기에 가까운데 확실히 입자를 보면은 이게 그런 키운 증식된 그런 뭔가 조직 같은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한번 요거는 조금만 썰어서 먹어볼게요. 요거는 조금 기름이 좀 튑니다. 뭔가 기름이 좀 들어있나 봐요. 이 안에. 네, 지방이 좀 포함된 것 같아요. 요거는 좀 더 고기 같은 느낌이 있어요. 뭔가 구울 때 이렇게 막 기름이 막 튀는 이런 식으로. 예. 좀 진짜 고기 같은 느낌이 좀 더 강합니다. 예. 타자 진짜 비프입니다. 비프 스테이크 버거예요. 이걸 한번 익혀보도록 할게요. 네, 확실히 소고기 굽는 냄새가 빡 납니다. 네, 진짜 고기다 보니까. <laughs> 기름도 당연히 굉장히 많이 튀고요. <laughs> 저쪽에 보면 제가 닦았는데, 예, 육즙도 이렇게 쫙 나오죠. 와우. <laughs> 네, 전형적인 저희가 이제 햄버거 스테이크, 예, 그런 느낌이 빡 납니다. 이렇게, 예, 진짜 고기랑 임파서블 버거랑 그리고 예, 비욘드 미트 이렇게 세 가지 종류. 그리고 그런데 색깔이 좀 다르지 않나요? 이 가장 흐린 요 색깔이 일반 소고기고요. 그리고 요 사각형으로 자른 게 임파서블, 예, 패티고, 그리고 요 약간 동그랗게 돼 있는 게 요게 바로 비욘드 미트입니다. 한 번씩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궁금하네 되게. 일단 예, 요게 이제 비욘드 미트고요. 비욘드 미트부터 한번 그냥 먹고, 또 양념 소스도 바베큐 소스는 예, 배그맨즈에서 산 거고요. 요걸 찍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고기 같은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냥 콩 맛이 좀 강하고요. 그렇게 맛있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근데 그냥 새로운 스테이크 같은 느낌도 없어요. 콩고기 같은 느낌이 확실히 강하네요. 생각보다. 네. 바베큐 소스를 좀 찍어서 이건 블라인드 테스트에도 절대로 진짜 고기라고 생각이 들 것 같진 않아요. 그러면은 두 번째 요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파서블. 이게 좀 제일 비싸요. 이게 한 비욘드 브랜드보다 한 두 배까지는 아니고 한 2불, 3불? 한 20, 30% 비싼 것 같습니다. 예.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이건 약간 고기 같은 느낌이 있어요. 고기 같은 맛도 나고요. 이 임파서블 패티 같은 경우에는 고기 같은데요? <laughs> 진짜? 양념 한번 찍어 먹어보자. 소스를. 이건 약간 중간이 완전히 안 익었네요. 약간 미디움으로 익은 것 같아요. 이건 약간 고기 맛에 흡사합니다. 진짜. 예. 진짜 고기를 한번 먹어볼까요? 진짜 소고기. <laughs> 확실히. 다릅니다. 소고기 맛이 확 나는 게, 식감도 확실히 당연히 고기니까 양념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역시 제 입맛에는 진짜 소고기 패티가 훨씬 맛있습니다. 한 10배 이상 맛있어요. <laughs> 저는 채식주의자도 아니기 때문에 이 대체육은 저는 안 사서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체육 자체가 더 비싸기도 하고 가격을 떠나서 더 맛있으면은 사서 먹을 텐데, 사실 이 햄버거 먹는 사람이 건강 생각하고 먹나요? <laughs> 그냥 먹는 거지. 맛있으니까 먹는 거지.
아무튼 미국의 가장 큰 두 가지 대체육 브랜드 임파서블이랑 비욘드를 두 개를 다 시식해보고 월마트에서 한 실제 소고기를 시식했는데, 예, vegetarian이 아니라면은 그냥 일반 정말 소고기 패티를 먹는 게 훨씬 낫다는 결론. 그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